이천이십오 년 한국을 이끌 여성 구세주가 나타난다. 이천이십오 년 한국 역사에서 중요한 변화의 전환점이 될 때 한 예언가가 밝혀낸 충격적인 예언이 있습니다. 바로 통일 한국을 이끌 여성 구세주가 나타날 것이라는 예언입니다. 이 예언은 단순히 한 명의 정치 지도자가 등장하는 것이 아니라 한 여성 리더가 한국의 운명을 바꿔놓을 거라는 내용입니다. 과연 이 예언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어떤 인물이 그 주인공이 될 것인지, 이 예언이 말하는 여성 구세주의 등장에 대한 깊은 분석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서막. 예언의 시작. 이천이십오 년 한국의 미래는 어떤 인물에 의해 결정될 것이라고 예언되어 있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여성 구세주로 한국을 이끌 새로운 지도자가 될 인물입니다. 이러한 예언은 단지 꿈이나 환상이 아닙니다. 예언의 발원지는 한국과 일본을 잇는 역사적인 연결과 관련이 있습니다. 과거의 예언들이 사실로 드러나면서 그 예언이 사실일 가능성에 대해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이 예언은 전통적인 예언서와 근현대의 예언가들에 의해 여러 차례 언급되었습니다. 특히 일본의 유명한 예언가인 히메키는 한국의 미래에 대해 중요한 예언을 남겼습니다. 그녀는 한국은 곧 거대한 변화의 시점을 맞이할 것이라며 통일 한국을 이끌 강력한 여성 지도자가 등장할 것이라고 예고했습니다. 그녀의 예언은 당시 많은 사람들이 믿지 않았고 그저 소문에 불과하다고 생각했지만 현재 그 예언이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은 매우 충격적입니다. 일본의 예언가 히메키의 예언. 히메키는 일본의 작은 마을에서 태어난 영적 지도자였으며 과거의 예언과 미래를 예견하는 능력으로 유명했습니다. 그녀는 한 번도 공식적인 대중연설이나 매체에 등장하지 않았지만 깊은 영적 통찰력을 가진 인물로 알려져 있었습니다. 특히 그녀의 예언 중 하나는 한국의 미래와 깊은 연관이 있습니다. 바로 한국에서 통일이 이루어지고 그 통일을 이끌 여성 구세주가 등장한다는 것이었습니다. 히메키는 이 예언을 천구백구십 년대 후반에 했으며 당시에는 그런 일이 일어날 리 없다 고 믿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자신이 본 미래를 다음과 같이 묘사했습니다. 한국은 정치적, 경제적 어려움 속에서 혼란스러워할 것이다. 하지만 그 위기 속에서 새로운 여성 지도자가 등장하여 한반도의 평화와 통일을 이끌 것이다. 그 당시 사람들은 이 예언이 허무맹랑한 이야기로 치부했지만 오늘날 그 예언이 점점 현실로 다가오고 있다는 사실은 매우 충격적입니다. 예언의 해석. 여성이 이끄는 통일 한국. 히메키의 예언에서 중요한 점은 단순히 통일 한국에 대한 언급뿐만 아니라 그것을 이끌 여성 리더의 출현입니다.
그녀는 이 여성 구세주가 강력한 리더십과 혁신적인 사고를 가진 인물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그 여성은 단지 정치적인 리더가 아니라 민족의 운명을 바꾸는 역사적인 인물로 등장할 것입니다. 그녀는 또한 이 여성이 평범한 배경을 가진 인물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이는 즉 일반적인 정치인들이나 유명 인물이 아니라 갑작스럽게 중심에 등장할 인물이라는 뜻입니다. 그녀의 예언은 예상치 못한 인물이 나타나면서 모두가 그 변화의 시기를 맞이할 것이라며 그 여성 지도자의 등장이 바로 통일과 평화의 시작이 될 것이라고 했습니다. 예언 속 여성 구세주 인물의 실체는 히메키의 예언에 따르면 이 여성 리더는 강력한 정치적 영향력과 민족적 신뢰를 기반으로 한 인물일 것입니다. 또한 그녀는 과거와 미래를 잇는 지혜와 결단력을 가진 인물로 기술과 혁신을 결합하여 한국을 새로운 시대의 중심으로 이끌 것입니다. 이 여성 지도자는 기존의 정치적 틀을 뛰어넘는 방식으로 문제를 해결할 능력을 가진 인물로 등장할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여성 구세주는 과연 누구일까요? 현재 한국 정치에서 주목받고 있는 인물 중 누가 그 역할을 맡을 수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이재명 경기도지사와 같은 이미 강력한 정치적 입지를 가진 인물을 떠올리기도 하지만 예언에 의하면 그 인물은 기존의 틀을 깨는 인물이어야 하므로 예상치 못한 인물일 가능성도 존재합니다. 실제로 히메키는 그 여성 리더가 시대의 벽을 넘을 수 있는 사람일 것이라고 예언했으며 그녀는 기존의 틀에 갇히지 않는 리더십을 발휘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변화의 신호, 한국 정치의 급변. 한국의 정치와 사회는 지금 큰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에는 그 변화의 결실을 맞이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특히 최근 한국에서 발생한 정치적 혼란과 경제적 위기는 이 예언이 더욱 현실감을 갖게 만듭니다. 국민의 불안감과 정치적 갈등이 격화되는 가운데 사람들이 원하는 것은 바로 안정과 혁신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예언에 나오는 여성 구세주의 등장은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그녀는 단순히 정치적 위기를 넘는 것을 넘어 한반도의 평화와 통일을 이끌 지도자로서의 역할을 할 것입니다. 이는 단지 한국 내부의 문제가 아니라 동북아시아의 평화와 안정, 나아가 세계적인 영향력을 지닌 국가로 자리잡는 변화의 출발점이 될 것입니다. 이 여성 구세주는 누구일까? 많은 사람들이 이 여성 구세주가 과연 누구일지에 대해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히메키의 예언에 따르면 이 여성 리더 후는 기존의 정치적 배경을 넘어서 기술 혁신과 사회적 변화를 이끌어가는 인물일 것입니다.
그녀는 민주주의와 평화를 지향하는 가치관을 바탕으로 기존의 정치적 질서를 바꾸며 새로운 정치적 패러다임을 제시할 것입니다. 그녀의 등장은 단순한 정치적 승리가 아니라 한국을 미래로 이끌 수 있는 지도자의 출현을 의미합니다. 이 여성은 국민의 요구와 시대의 흐름을 정확히 파악하고 그에 맞는 결단을 내릴 수 있는 능력을 갖춘 인물입니다. 결론. 이천이십오 년 새로운 시대의 리더 히메키 예언은 단순히 한 명의 지도자가 등장할 것이라는 예측을 넘어서 한 국가의 운명과 미래를 완전히 변화시킬 인물이 등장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여성 구세주의 등장은 한국을 통일로 이끌 중요한 변화의 시작을 알리는 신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은 한국 역사에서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이며 그 시기에 등장할 여성 리더는 한국의 미래를 완전히 변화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녀가 이끌어갈 한국의 새로운 시대, 평화와 번영을 위한 통일은 이제 더 이상 환상이 아닌 현실로 다가오고 있습니다.